아, 우리 집 청소 좀 하러 와. 뭐? 내가? 그래. 너 우리 오빠랑 결혼한다며. 결혼하면 한 가족인데 그 정도는 해야지. 뚜하. 아빠가 이 차 오빠 타고 다니래. 뭐? 그럼 사장님은? 신경 쓰지 말래. 저번에 출장 갈 때 기차 없어서 고생하고 그랬잖아. 아빠한테 이야기했더니 가져가서 쓰라 그러셨어. 아이고, 그래도 이건 좀. 오빠가 엄청 마음에 드나 봐. 빨리 둘이 결혼하라 그러시더라고. 저희 아빠가 회사에 일 배우라고 오라셔서 다니다가 거기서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어요. 아빠도 아끼는 사람이라 연애를 허락해주시고 지금은 빨리 결혼하라고 난리세요. 그렇게 남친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아버지 어머니, 제 여자친구 여주예요. 아이고, 집이 많이 좁죠? 사실 남친이 동생도 하나 있는데 얘가 아직 안 와서 조금만 기다려줘요. 그렇게 조금 기다렸더니 뭐야, 나 여주? 네가 왜 우리 집에 있어? 네? 누구? 아, 내 여동생이야. 나 기억 안 나? 중학교 때 같은 반이었잖아. 미안해요. 잘 모르겠어요. 두근중 다닐 때 3학년 A반이었잖아. 여주 네가 반장이고. 맞아요. 맞네. 야, 세상 참 좁다. 오빠랑 연애한다는 게 여주 너야? 저는 잘 기억을 못했는데 여동생은 제 중학교 동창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남자친구 여동생이 제 학창시절 친구라니 오랜만에 친구를 만난 것 같아 마음도 편하고 좋았어요. 그러나 야, 오늘 언제 퇴근해? 어? 모르겠는데. 왜? 무슨 일 있어? 아, 우리 집 청소 좀 하러 와. 뭐? 내가? 그래. 너 우리 오빠랑 결혼한다며. 결혼하면 한 가족인데 그 정도는 해야지. 아, 뭐 알겠어. 언제 청소하는데? 맞춰서 거들러 갈게. 거들러 온다고? 네가 하러 오는 게 아니라? 응? 나 혼자 하라고? 그럼 내가 거들어야 해? 시간 날 때 와서 청소 좀 해놔. 여주야, 퇴근할 때 족발 한 팩만 사다 줘. 어? 족발 사달라고? 배달 시켜 먹으면 안 되나? 아, 내가 좋아하는 집은 배달을 안 하거든. 그래. 근데 오늘 오빠가 출장이라 내가 너희 집 갈 일이 없는데. 아, 뭐야. 좀 있으면 가족인데 그 정도는 좀 해주라. 집도 잘 산다면서 쪼잔하게 왜 그러냐? 이게 하나둘 들어주니까 점점 늘어나기 시작하더군요. 오빠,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연애든 결혼이든 이 이상은 힘들 것 같아. 뭐? 갑자기 무슨 일이야? 내가 뭔가 잘못했어? 아니, 오빠나 부모님께는 아무 문제가 없어. 근데 여동이가 왜? 지금까지 나를 무슨 콜택시처럼 어디 갈 때마다 전화해서 부르고 오빠네 집 청소를 시키질 않나. 저번엔 오빠 출장 갔을 때 자기 족발 먹고 싶다고 집까지 심부름을 다 시키더라. 아직 상견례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나한테 이렇게 하는데 나중엔 얼마나 불편하게 할까 싶어서 오빠랑은 못 만나겠어. 그렇게 말하고 헤어졌는데 남친이 엄청 화가 나서 그대로 자기 집으로 가더니 여동이를 끌고는 저희 집 앞에 찾아와서 야, 똑바로 사과 안 해? 아니, 내가 왜 사과까지 해야 해? 이 머리통은 장식이야? 네가 남친이 생겼는데 그 남친이란 거 여동생이 너한테 심부름 시키면 넌 하겠냐? 여주가 착해서 다 들어주니까 아주 노예 부리듯이 해놓고 당당하셔. 어? 입 닫고 여주한테 잘못했다고 손이 발이 될 때까지 빌어. 둘이 결혼하면 가족인데 왜 내가 그런 걸 해야 하냐고. 가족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너랑 연 끊을 거야 임마. 그 전에 네가 한 짓거리는 사과 받아야지.
남친은 제대로 사과할 때까지 여동이를 끌고 와 사과시켰어요. 알고 보니 학교 다닐 때 저를 질투했었는데 제가 자기 아랫사람이 된다고 생각해 그런 행동을 했다더군요. 다음번에 남친네 집에 갔을 때 모두 말씀드리자 남친의 부모님도 딸을 잘못 키워 미안하다며 사과하시고는 여동이를 혼내셨어요. 자기 편을 들어줄 거라 생각한 가족들이 모두 제 편을 들어주자 화를 내며 집을 나가버렸는데 아무도 찾으러 나서지 않자 창피해하며 돌아오더군요.